Keep it together, let's try to keep this thing.
모바일로 강의를 수강하려고 할 때 이런 팝업 창이 뜨는 경우 있으시죠? 모바일과 PC 동시에 로그인이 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럴 때는 PC에서 로그인 후 로그아웃 해주시면 됩니다. PC로 강의를 수강하려고 할 때 이런 팝업 창이 뜨는 경우 있으시죠? 모바일과 PC 동시에 로그인이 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럴 때는 모바일에서 로그인 후 로그아웃 해주시면 됩니다. 신동성 모바일 페이지를 보다 빠르게 접속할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 계열 기기에 홈화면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등 포털 앱에서 신동성을 검색 후 메뉴를 누르는데요. 이 메뉴 버튼은 모바일 기종마다 다른 곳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여기서 홈화면 바로가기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홈에 신동성 모바일 페이지가 추가되어 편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신동성 모바일 페이지를 보다 빠르게 접속할 수 있도록 아이폰 계열 기기에 홈화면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파리에 접속하여 네이버 등 포털을 접속합니다.
여기서 메뉴를 눌러보면 홈화면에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홈에 신동성 모바일 페이지가 추가되어 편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기기로 편하게 강의를 수강해보세요. 먼저 로그인하시고 My Page를 누르면 현재 수강 중인 강좌 목록이 있습니다. 내가 보려는 강의를 다운로드나 강의 보기를 선택해서 수강할 수 있는데요. 다운로드의 경우 스타플레이어 어플을 통해서 강의를 저장 후 수강할 수 있고, 강의 보기는 스트리밍으로 강의를 수강할 수 있는데 스타플레이어 어플을 통해 볼 수 있으며 이 어플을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강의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기기 한 대만 등록 가능하고 강의는 하루에 최대 7개 다운받을 수 있으며 5일간 저장됩니다.
네, 샤프 EL5120 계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샤프 EL5120 계산기는 0.112 데이터 누르라 했죠? 데이터 누르고 A가 절편이에요. 그래서 B에다 쓰셔야 돼요. 마이너스 0.003.
데이터를 모두 끄고도 강의를 수강한지 해보겠습니다.
강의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모바일 기기에 강의가 저장되어서 별도의 데이터 비용 없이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써야 됩니다. A를 B에 쓰고 B를 A에 쓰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다시 이제 나는 기울기를 얻고 싶다. 이번에는 0.053 두 번째 칸. 계속 R을 얻고 싶다. 그럼 다시 second
아이폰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아래 화살표 항상 두 번.